안녕, 유라.
안녕! 돈이에요. 응.
토니, 요즘 날씨 너무 좋지 않아?
그러니까 학교 끝나고 여기저기 막 놀러 다니고 싶어.
그러니까 피크닉 가고 싶어.
유라, 나 떡볶이 좀 사주라.
떡볶이? 웬 떡볶이?
어. 그 학교 앞에 떡볶이 다 팔던데.
아, 진짜? 이게 다 끝났다?
어. 그래?
그나저나 오늘은 뭐 할까?
떡볶이랑 어묵 걸고 재밌는 게임을 한번 하면
오!
다 영어로 써있어갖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 이게 뭐죠?
포도 공장에서, 사탕 공장에서 포도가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네?
포도 공장에서 사탕이 탈출을 한다고?
<laughs>
사탕 공장에서 포도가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완전 재밌겠는데?
아하! 진짜 우리 빨리 열어보자.
이거 클레이 아니야?
어, 맞아. 클레이가 왜 들어있지? 우와!
우와!
알록달록 뭔가 들어있어, 많이.
뭐지 이거?
내가 보기엔 이런 장비들을 이 홈에다 끼우는 것 같아.
아, 그럼 아까 피기 삼촌이 말한 대로 이 중장비들을 피해가지고 이 클레이가 마지막 지점까지 살아나와야 되네. 맞지?
그런가 봐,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맞지? 맞나요?
예, 맞습니다. 포도가 모든 어려움을 피해서 탈출하면 성공하는 게임입니다.
오. 우와, 재밌겠다!
자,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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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잼 존이라고 있거든?
어, 잼존.
이, 이 버티컬 라인들이 있는 존들 있지?
어, 이런 거, 이런 거.
여기에 걸리면은 막 신발에 차이고 막 그냥 이 부엌칼로 잘리고 요런 구간들이 있거든?
어, 어, 어.
여기에 걸리면은 내 클레이가 아주 그냥 부서지는 거야.
부셔지는 거야?
어, 부서지는 거고, 여기 화살표, 동그란 화살표 있는 restart zone 있지?
어.
Restart에 걸리면은 내가 이미 지나왔던 restart 구간으로 돌아가요.
아, 오케이.
무조건. 내가 여기 걸렸으면은 다시 뒤로 돌아가서 여기.
전에, 어.
여기 switch places라고 있거든, 여기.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됐잖아.
응.
그럼 유라가 지금 현재 있는 자리랑 내 자리랑 바꿀 수가 있어.
어, 그러면 내가 저 앞에 있었는데 원하지 않는 위치로 갈 수도 있겠네?
그렇지, 정확하지. 잘 나가고 있다가 이제 다시 뒤로 가는 거지.
다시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좋을 수도 나쁠 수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복불복, 오케이.
복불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wild places, 이게 중요해. 여기 이제 물감 막 묻어 있는 데 있지.
응, 어.
지금 정확히 딱 두 개가 있거든.
응.
그래서 내가 여기 딱 걸렸다.
응.
그러면은 유라가 만약에 뭐 여기 있었어.
어.
그럼 잼 존으로 여기로 바로 들어가.
아.
가장 가까운 잼 존.
그러면 이제 부셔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되면은 여기 restart zone으로 다시 가야 되는 거지.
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걸리면 상대방은 큰일 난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은데?
쉽지?
그러면 이제 말을 만들어야 되잖아?
저는 포도 맛이죠.
우와, 포도로 가네. 그러면 유라는 레몬 포도로 가겠습니다.
레몬 맛. 좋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다 놓는 거지.
그치?
자, 나는 내 말 완성했습니다.
우와!
빰빠람빰.
이제 내 차례. 이렇게 가지고 꾹!
와, 힘 진짜 세.
짜자잔!
오, 깔끔하게 했는데 그래도.
오, 깔끔. 그러면 이제 주사위를 누가 먼저 던질까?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
갑니다. 바로 갑니다.
우와!
시작부터 육, 기선 제압.
폰에는 육이 참 많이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따라잡는다.
좋습니다.
오!
어서 오세요.
일, 이, 삼, 사, 오.
바로 도망가죠. 육!
와!
하하하하하하.
이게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우! 잼존. 간나! 어, 삼, 일, 이, 오!
아, 잼 좀 들어가지?
와! 잼존 갈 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 봅니다. 네 개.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개 가서 바로 Wild Places 보내겠습니다.
다섯 개!
아!
우! 세 개! 하나, 둘, 셋!
Restart죠?
아니지롱.
아, 아쉽네요. 자, 그러면 전 삼과 사만 피하면 돼요.
삼과 사 나와라.
삼과 사.
자! <laughs> 드디어 첫 잼존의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둔단, 둔단, 둔단. 아! 아! 안 돼! 안 돼!
토니 손으로 할 거야?
안 돼! 안 돼!
대신해줘?
하지 마!
간다!
하지 마!
이야! 우와! 이거 너무 재밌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니? 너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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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흙이잖아.
너무 끔찍해.
자, 그럼 다시 탄생하세요.
와, 이렇게만.
따라란. 아, 진짜.
너 진짜 너 무서운 사람이었구나.
아니야, 그러라고 만든 게임인걸.
와, 이런.
<laughs> 내 뒤로 왔네? 자, 갈게.
좋아, 해봐. 그렇지, 그렇지.
아, 일, 이, 삼, 사. 아, 아깝다.
그렇지. Wild Places 걸릴 뻔했네. 갑니다. 그렇지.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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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아,
<laughs> 바로 잼 좀 보냅니다. I believe I can fly. 어떻게 내 손으로 해줘? 유라 손으로 할래?
토니가 해.
아, 뭐 하고 싶은데.
아니, 아니야, 나는, 아! 으, 아니, 그렇게까지 여러 번 칠 필요 없잖아.
전복, 전복, 버터 전복, 버터 전복.
<laughs> 전부. 어, 망고. 망고네요, 이렇게 망고.
마, 망고 한입 하세요. 네, 나눠드릴게요. 네.
<laughs> 다시 깔끔한 포도로 태어날게. 어, 어.
헐.
뒤통수가 눌렸어. 미안하다.
Restart로 가. 시간 너무 오래 걸린다, 너. 나 먼저 갈게.
어디 가봐라.
그래. 하나, 둘, 셋. 예, 잼 좀 피했죠.
오케이. 사.
사.
일, 이, 삼, 사. 어? 일로 가야 되는 거야?
그거 아니거든요. 맞네요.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줘.
<laughs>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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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맞네요.
어?
일, 이, 삼, 사, 오. 오 더 갈게요.
와!
일, 이, 삼, 사, 오. Yes!
잠깐만.
시작해요.
내가 바로 따라잡는다.
줘봐. 바로 따라잡아.
일, 이만 나와라, 이.
이나 삼만 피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라, 이 나와라, 이. 이! 아!
Yes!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일 나오면 됩니다. 일.
아니, 아니, 아니.
일 또는 일, 이, 삼.
아닙니다!
Yes!
아.
일, 이, 삼. 이것이 바로 신의 컨트롤.
삼! 일, 이, 삼. 아니, 나 왜 자꾸, 왜 자꾸 여기로 가는 거야?
네. 네, 무한츠쿠요미. 네. 저 이제 두 칸 이상 나오면 끝나요.
한 칸, 한 칸, 제발, 한 칸, 제발, 한 칸, 제발.
자, 그러면은 여기서 딜 하나 걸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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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애교를 부린다 하면은 내가 한 턴 내가 밀어줄게.
뿌잉, 뿌잉, 한 턴만 쉬어주세요.
예.
<laughs>
옛다! 한 턴 쉬겠다.
와, 감사합니다.
좋다.
삼! 아!
잼존으로 가라.
일, 이, 삼.
<laughs> 넌 잼존으로 가라. 빡! 빡! 빡!
아! 이게 뭐야, 반으로 쪼개졌어.
갑니다.
스스로 오세요.
이게 걸린다고?
얼른 오세요.
아, 이건 아니야.
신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손 치우세요.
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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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야! 야, 몇 번씩 밟으... 와, 유라야, 너 진짜 무서운 아이구나.
후, 나 아직, 나 아직 기회 있어.
해봐.
아, 제발. 오.
안 돼, 안 돼. 오는 안 돼.
오.
이건, 이건 안 돼.
오! 이.
또 잼존 갈 거니까 미리 너한테 놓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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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사.
어차피 네 거니까.
왜냐면 토니가 사 나올 거거든. 토니가 사가 나올 거야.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토니가 사가 나올 거야.
확 쳐버리기 전에. <laughs>
나를 치니까 벌 받은 거야. <laughs> 날 사람을 왜, 사람을 왜 쳐?
일, 이, 삼, 사. 안 돼!
이것 봐. 사람 마음을 착하게 써야 한다고요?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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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일, 이, 삼, 사, 오.
사, 사. 야!
잼존 당첨! 이번에는 손님 어떻게 썰어드릴까요?
깍둑 썰기 해주세요.
깍둑 썰기 네 가겠습니다. 깍둑! 여기도 이제 마을 구간이 되어버린 거야.
야, 진짜 나는 진짜 이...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오, 오 나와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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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
와! 어떡해? 일, 이, 삼, 사. 당신은 잼존으로 <laughs> 가게 되었습니다. 우와!
아, 이럴 거면은 저 그냥 이거 두 개 만들어 놓을래요.
데자뷰 아니야? <laughs>
저 지금 잼존, 무한 잼존이에요, 지금.
무한, 무한 잼존.
노잼이에요, 노잼.
오!
자, 무한 잼존 탈피합니다, 이제.
자, 삼.
일, 이, 삼. 예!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치는 게 도움이 되나 봐.
그렇지. 아니요, 이건 안 쳐요. 이거 가운데 해야 돼.
오.
너무 멀잖아.
네?
안 찍혔죠?
아, 돈, 급도 안 된다.
예, 다시 하세요. 예.
사.
아니야, 아니야.
빠빠빠 하나 둘 셋 넷.
아니, 안 돼.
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안 돼!
네, 어떻게 해드릴까요? 딱 말하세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냥 안 아프게 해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
유라야, 넌 여기 밖을 가본 적이 없네.
내가 스위치 버튼에 꼭 가고 만다.
잘 있어라.
잼존 당첨! 오세요, 오세요. 이번에 단면으로 잘라드리겠습니다. 슈!
여기 방금 손 떨린 거 보였죠? 힘 하도 줘가지고.
똑! <laughs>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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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바랍니다.
네, 어서 오시고요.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육! <laughs> 여기 뭐 저주 걸렸어, 토니? 보라색이라서 자꾸 여기 오는 거야?
빨리 하세요.
<laughs> 일!
야.
자, 점점 벗어납시다.
네, 네, 삼 갑니다.
점점 벗어납시다!
삼 갑니다. 어, 감질맛 나죠? 아, 이건 안 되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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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안 되고요. 아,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사, 사, 오가 나와도 일, 이, 삼, 사, 오.
이 아니면 오.
자, 갑니다. 육 갑니다. 육.
오! 안타깝게도 이 잼존을 벗어나지 못하시는군요.
조용히 해.
미안해. <laughs>
아, 아, 나 왜 이래? 자, 가시죠.
네, 갈게요.
깔끔하게 이 가자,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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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재밌게, 재밌게.
벗어나자!
이 가자.
육!
와.
드디어 토니를 앞섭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야!
앞으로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야.
드디어 나 탈출할 수 있어.
인생 모르는 거야, 진짜. 끝까지 가야 돼. 하나, 둘, 셋. 삼 갑니다. 그렇죠.
오.
일, 이, 삼, 사, 오. 그렇죠. 맹추격하죠.
자, 육!
이 갑니다. 아.
일, 이, 삼, 사, 오, 육! Yes! <laughs> 아, 나 이제, 이제는 좀 미안해질라 그래. 이제 내가 살짝만 잘라줄게.
그러면 이대로 갈게요. 이렇게 붙여서, 예, 이대로 가.
<laughs> 그래, 그래.
고맙다, 고맙다.
아, 아, 유라 갈게.
어, 이렇게 갈게요. 제 차례죠, 제 차례.
아, 그렇네. 어, 쏘리.
이렇게 갑니다.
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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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죠? 지금 맹추격 중입니다. 지금 삼 갑니다. 삼.
사, 사.
삼, 삼, 삼. 돌아오세요. 당장 돌아오세요.
아! 언제, 언제 탈출해?
일, 이. 그렇지! 일, 이, 삼, 사, 오! <laughs> 너도 못 벗어나. 딱 대.
아니, 탈출하기 전에 포도가 식었어.
자, 갑니다. 저 이만 빠지면 돼요. 이만. 그렇죠. 일, 이, 삼, 사, 오. 좋습니다.
일,
그렇죠. 일. Step by step. 여기서 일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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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사, 이, 사, 이, 사, 이, 사.
일 또는 삼. 일 또는 삼 봅니다. 일 또는 삼. 네! 일, 이, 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렇습니다.
육! 일, 이, 삼, 사, 오. 야!
드디어! 스위치가 드디어 나오는구나. 우! 얼른 가시거라.
야! 이렇게 된 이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응. <laughs> 칠 나와야 돼.
포기해야겠네요. 하지만 일단 끝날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끝날 때까지. 유...
유라가 일 걸리면 큰일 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럴 거 아직 모르니까.
아, 유라의 손에 달렸어.
유라, 야, 인간적으로 일로 와라. 내가 일, 일.
이게 절대 안 돼.
야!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저주인가요?
각본 없는 드라마죠.
야, 이거 몰카인가요?
대세요. 딱 대. 딱 대.
아!
야, 진짜 끝날 때까지 안 끝나네.
이지, 이지.
자, 갑니다. 이만 안 나오면 됩니다.
제발요. 일, 칠 갈게요.
네. 사, 사.
일! 아싸. 일, 이, 삼, 사.
따, 따, 따! 대세요. 딱 대세요.
아니, 이게 왜, 왜?
어, 원래, 원래 그래.
<laughs> 왜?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원래 그래.
아, 벗어나고 싶어.
자, 일, 이, 삼. 삼만 피하면 돼. 삼만 피하면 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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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일! 룰룰룰룰룰. 축하합니다. 당신의 잼존을 축하합니다. 따라따따.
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끝이 안 나는데?
아, 이거 진짜 언제 우리 도, 저, 출, 탈출할 수 있죠? 육!
그래, 빨리 끝내라.
일, 이, 삼, 사. 우와!
야, 그냥 한 걸로 칠 테니까 일로 와.
어. <laughs> 아, 그치?
빨리 와.
아, 너, 너무 오래 걸리지?
어, 빨리 와. 어, 어, 어. 일, 이.
응. 진짜 제발 육 그만 나와.
빨리 해, 빨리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삼! 일, 이, 삼!
그렇지.
잼존! 가세요. 했다 칠게, 그럼.
삐우, 삐우!
<laughs> 자, 진짜 탈출하자.
돌아와.
아니, 이거, 이거 끝이 나?
돌아와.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돌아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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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하고 이건 악몽이야.
자, 이제 마지막 역전 기회입니다. 그렇죠. 일, 이, 삼. 좋습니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오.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영광의 상처 하나쯤 있어야지.
네네네, 그렇지. 돌아갔습니다.
자, <laughs> 내가 전쟁을 한번 끝내볼까?
좋아.
일,
그래. 자, 일, 이, 삼, 삼만 피하면 돼요. 이제 진짜 삼과 일만 피하면 돼요. Yes! 일, 이.
오, 이,
예.
아, 일, 아.
일만 피하면 됩니다. Yes! 토니포도 갑니다.
아유, 여기에, 자, 꽂아.
음.
갑니다!
탈출 성공. 와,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
그니까, 이거 뭔가 하면서도 스트레스가 팍팍 풀리고,
그러니까 이거 진짜 재밌는데 친구들 여러 명이서 하면 더 재밌겠네.
오, 진짜 그럴 것 같아.
그치, 그치.
응.
자, 오늘 이기신 포니는 떡볶이 먹으러 가시죠.
아, 좋겠다.
떡볶이 어묵, 떡볶이 어묵. 먹고 싶은 사람 손.
나.
응, 안 줘.
에, 진짜 다 밀고 내가 이긴다, 정말.